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두 번째 주 블록체인 엑기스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저번 주에 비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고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틀 앞으로 다가온 금리 인하인데요. 그때 25bp냐 50bp냐 뭐 이런 얘기들 많은데, 일단 미국 기준으로 인플레이션 잡혔고 고용지수도 좋지 않고 인하는 확실시 되는 것 같은데 그 인하의 폭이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이냐, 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아주 단기적인 가격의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다. 물론 저희는 그런 단기적인 지표에 따라서 사고 파는 걸 하지는 않습니다만, 현재 그런 상황이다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지난 일주일 동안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쭉 유입세를 보였어요. ETF는 전통 금융권에서 거래가 되다 보니 주말에는 쉬죠. 9월 13일 기준으로 지금 마지막 통계가 잡혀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특히 마지막 4,400개의 비트코인이 유입이 되었는데 현재 홀딩을 어느 기관들이 하고 있느냐? 90만 7,428개, 약 100만 개에 가까운 비트코인을 10개의 자산 운용 회사에서 선물로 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것이 현재 유통되는 비트코인과 비교해서 몇 퍼센트 정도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현재 유통되는 양이 약 한 1975만 개 정도 됩니다. 이 중에 400만 개 정도가 로스트 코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 것들 다 고려하지 않고 그냥 1975만 개를 전부 우리가 시중에 유통되는 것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지라도 무려 한 이렇게 하면 한 4.593% 정도를 미국 기관에서 현재 현물 비트코인 ETF 형태로 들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현물 ETF가 출시된 지 한 8개월 정도밖에 안 지났거든요. 빠른 속도로 기관들이 축적하고 있는 것이 진짜 맞구나, 이런 수치가 보여지는 내용입니다. 금 ETF는 어떨까요? 금 현물 ETF는 작년 말에 워낙 경기의 불확실성이 커지다 보니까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금 ETF, 금 현물 ETF도 유입세가 컸다라는 이런 기사를 확인한 적이 있는데 계산을 해볼게요. 금 약 17 trillion 달러 정도 되거든요. 전체 시가총액이. ETF 형태로 홀딩하고 있는 자산은 약 256 billion 달러 정도예요. 그러니까 1,560억 달러 정도를 우리가 금이 ETF 형태로 자산 운용사들이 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것을 이제 똑같이 비율로 계산을 하면요, 약 1.46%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중에 풀린 전체 금의 유통량들에 비해서 유통량 대비 약 1.46% 정도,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ETF 비율의 3분의 1 정도에 해당하는 것만 금이 ETF로 보유하고 있다. 이런 사실을 좀 알 수가 있네요. 얼마나 특히 미국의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을 빠른 속도로 축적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데이터였습니다. 한번 국가 측면에서도 살펴볼게요. 국가 측면에서 금부터 이번엔 보겠습니다. 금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이제 세계 금협회에서 나오는 2024년 2월자 통계인데요. 각국의 중앙은행이 약 17%에 해당하는 금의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해요. 미국이 전체 외환 보유고 중에서 66%, 독일이 66% 이렇게 해당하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은 중앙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것이 있을까요? 사실 아직 없습니다. 미국이 막 가지고 있지 않냐고요? 여러분 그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중앙은행이 아니고요. 정부예요. 다시 말해서 중앙은행의 이 통화 안정을 목표로, 통화 가치의 안정을 목표로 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처럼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이 세상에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요즘 트럼프가 그 당선 공약으로 정부에서 비트코인을 연간 이만큼씩 사겠다 뭐 이렇게 발표를 막 많이 해요. 또는 이번에 트럼프 진영으로 들어간 그 존 F 케네디의 조카분 또 마찬가지로 되게 구체적으로 그런 정부 공약들을 내세웠었는데 그것이 중앙은행이 산다는 내용은 아닙니다. 정부가 사겠다는 거지. 이게 되게 달라요. 다시 말해서 현재 금은 중앙은행이 예전에 금 본위제만큼은 아니지만 그 금 본위제의 연장선상에서 각국의 통화 안정을 목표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금인 반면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본위제라고 해서 중앙은행이 약 1%라도 0.1%라도 0.001%라도 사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심지어 엘살바도르 역시도 보시면요. 정부가 비트코인을 약 5,800여 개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것이지 그 엘살바도르의 중앙은행들이 우리 통화의 안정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한 내용은 아니라는 거. 보통 중앙은행은 통화 정책의 독립성 그리고 중립성을 위해서 정부의 정책과는 이제 동떨어져서 독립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화폐 발행이라든지 아니면 이자율이라든지 여러 아시는 분들이 여기 더 많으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 본위제다라고 조금이라도 얘기를 할 수 있으려면 중앙은행이 뭔가 스탠스를 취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현재 그런 상황은 아니다. 다시 말해서 국가의 통화 안정 측면에서의 비트코인이 무언가를 논할 수 있는 단계는 아직 너무 멀었다. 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비트코인 본위제? 이거는 아직까지는 그 작은 사인조차 조금 찾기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어떤 연준이 또는 한국은행과 같은 중앙은행이 금처럼 마치 세계 전체 금의 17%를 중앙은행이 각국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비트코인을 그렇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는 현재 아니라는 상황. 그럼 중앙은행이, 첫 번째로 중앙은행이 과연 비트코인 그 본원 통화제를 할 가능성이 근시일 내에 있느냐? 뭐 모르는 일입니다만, 담보는 하지 못하겠습니다만 근시일 내에 그렇게 될 가능성은 없다. 왜냐? 통화정책의 안정성이라는 목적을 생각을 해봤을 때 비트코인은 여전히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자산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을 지키는 측면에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요거를 담기 시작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결국에 비트코인 본원 통화제 또는 비트코인이 모든 이런 글로벌 화폐의 하나의 주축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가능성은 그러면 없는 것인가? 가능성이 있는 부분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사적인 영역에서 엄청나게 많이 축적하고 있거든요. 블랙락, 이런 자산운용사들 이런 경우에서 왜 그렇게 하고 있느냐? 디지털 경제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다. 메타버스가 생겼을 때, 다시 말해서 이렇게 물리적인 국가의 화폐가 아니라 앞으로 5년, 10년이 지났을 때 메타버스 세상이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 메타버스 세상에서 쓰이게 될 화폐로서 비트코인 혹은 이런 crypto를 훨씬 더 많이 염두에 두고 있고, 그 과정에서 그 메타버스의 패권을 잡고자 하는 것은 사적인 영역, 새로운 디지털 도시를 건설하고자 하는 곳에서 그 큰 그림을 가지고 현재 광폭적인 속도로 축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하나의 추측이다. 이렇게 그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 그리고 이것은 nation state에서 network state로의 그 이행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 얘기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희 웹3 올인원 강의 들으시면 조금이나마 또 설명을 해드리고요. 코인베이스의 CTO 발라지 분이 하신 이야기거든요. 국가 중심의 사회에서 이제 디지털 사회로 넘어갈수록 네트워크 중심의 사회로 갈 가능성이 높고, 그 네트워크들이, 디지털 네트워크들이 실제로 국가가 하게 되는 기능 일부를 담당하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역시 그 과정에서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통화가 가장 먼저 그 사적 영역이 팽창되는 하나의 흐름 속에서 주된 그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 쓰이겠구나 라는 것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시 땅으로 내려와서 요번에 나온 비트코인 관련 소식 하나 보실게요. ETF를 발행하고 현재 운용하는 자산운용사 블랙락을 비롯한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여기 쫙 나오잖아요. 운용사들이 비트코인을 사서 맡기는 곳, 우리는 그걸 수탁업체, custodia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custodian들 보시면요, 대부분 다 코인베이스입니다. 얼마나 현재 전통금융권과 crypto 영역을 잘 연결을 해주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이런 코인베이스의 보이실 텐데요. 그 코인베이스에서 wrapped BTC, cbBTC를 딱 한 4일 전쯤에 냈어요. 네, 9월 12일에. 코인베이스 계정에서 cbBTC를 낸 이유가 뭐냐? 요거 제가 한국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결국엔 DeFi에 좀 더 활용을 높이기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코인베이스는 그 뉴욕주 라이센스를 딴 수탁 업체예요. 코인베이스가 비트코인을 보관하고 이더리움 위에 비트코인 가격을 추종하는 코인으로 변환해서, 이걸 우리는 wrapping됐다고 얘기하거든요. 네, wrapping해서 보낸다. 그다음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베이스라는 체인, 이 두 개에 활용을 해서 비트코인을 이더리움 체인에서 DeFi에 활용하기 위한 하나의 중요한 안전한 매개체로서 CBBTC를 사용한다. 13일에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방식이 되게 신기해요. 뭐 bridging을 쓴다 뭐 이런 얘기 다 어려운 얘기 여기서 안 하고 있고, 그냥 코인베이스 계정에서요, 이더리움 계정으로 보내잖아요, 비트코인을. 그러면 알아서 바꿔준대요. 네, 보시죠. 코인베이스 사용자가 비트코인 보내면 자동으로 CBBTC로 변환이 된다. 반면 또 CBBTC를 이더리움 계정에서 코인베이스 계정으로 다시 보내면 또 바로 또 비트코인으로 1대1로 변환이 되는 이런 작동 방식이 crypto 업계 내에서는 편리하다 또 평가받는 중에 있습니다. 통계를 한번 쭉 보시면요. 9월 12일에 요거 처음 발행됐잖아요. 현재 한 4일 정도가 지났는데 약 1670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CB 비트코인으로 wrapping되어서 이더리움 체인과 베이스 체인에 발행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에 따라서 벌써 또 DeFi 진영들이 아주 빠르게 반응하고 있어요. 스카이 프로토콜에서 운영하는 lending 플랫폼이 아베를 포크한 스파크라는 프로토콜인데요. 그 스파크의 수장 샘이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WBTC는 비트고라는 수탁 회사에서 발행하는 비트코인을 그대로 수탁하고 이더리움 체인 또는 EVM 체인에서 발행할 수 있도록 만든 비트코인 가격을 추종하는 코인인데요. 그게 트론 재단이 인수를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더리움 DeFi 진영 사람들이 여기에는 리스크가 커진 걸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스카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그동안은 WBTC를 맡기고 다이라는 stable coin을 대출해주는, 다시 말해서 과담보 방식의 stable coin이었죠, 다이는. 네, 그거를 하는 하나의 기저 자산으로 WBTC를 사용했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점점 줄이고 차단하는 방식을 택했어요. 스파크 같은 경우는 risk management 차원에서. 그런 반면 현재 이제 투표 중인데 CBBTC가 WBTC의 역할을 아마 대신하게 될 겁니다. 한번 결국에는 규제 합치라는 측면에서도 미국의 코인베이스, 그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스파크 프로토콜의 USDS가 VPN detector도 내고 프리즈 기능도 활성화시키진 않았지만 일단 넣어놓고 이런 부분 보실 수 있으셨잖아요. 규제 합리적으로 간다는 측면에서 비슷한 그 동조 현상을 보인다는 것을 또 여기서 한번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더리움 쪽 한번 볼까요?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횡보세를 보이고 있죠. 아마 코인을 그동안 뭐 한 3, 4년 이렇게 계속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에 주변에서 특히 머지 2022년이었죠. 머지 이후 처음에 반감기인데 그 이후여서 예전에 올랐던 그런 광폭적인 상승, 비트코인을 항상 추월하던 과연 그 있을까? 지난 반감기처럼. 그 의문이다. 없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많이 나타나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더리움이 2015년에 처음 탄생했잖아요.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더리움이 처음 탄생한 이래로 지금 세 번째 반감기인 거거든요. 지난 반감기 때는 어땠는지 가격적인 측면에서 먼저 한번 살펴보고, 네, 그 다음에 왜 이렇게 갑자기 가격 얘기를 하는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볼게요.